것인가?
세 명 후보자들 중에 오늘 첫 번째 탈락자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탈락. 끝난다는 얘기예요.
저는 제게 제일 나아요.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막상막하의 실력을 보여온 윤황용과 우재철.
사장님의 꼼장어 향 나오자마자 뭐 인기가 엄청납니다.
이 호평일색의 주인공이 궁금한데
자, 오늘 중간평가 일 등은요 후보자.
평가단의 선택을 받은 자는 단 한 명. 그 주인공은?
없이 그냥 다 좀 안고 가고 싶어요.
네네.
좀 더 하다 보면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오늘, 오늘은 탈락자 없이.
아, 지금 오늘 그러면 사장님께서는 오늘 그러면 탈락자 없이 모두를 안고 가겠다.
음. 예. 예. 응.
대신 마음속에는 지금 현재 중간 집계 순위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 순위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바뀌어요. 얼마든지 바뀔 수 있어요. 예. 예.
황영 씨, 지현 씨에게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생겨납니다. 예, 다시 한 번의 기회가 또 펼쳐지네요. 아,
오늘 우재철 씨는 일 등 했다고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배지연 씨, 황용 씨 다 열심히 하면 또 일 등을 물리치고 자기가 일 등을 올라올 수 있으니 그냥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중간평가 사실 그 음식에 있어서 좀 힘들잖아요. 누군가의 평가받는다는 게. 우리 그 사장님이 또 위로의 한마디 좀 해주시고 더 힘이 되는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어, 진짜 나 일어나도 되죠?
아, 그럼요.
아, 고생 많았어요.
아,
아유, 아유, 고생 많았어. 우리 지연 씨도 고생 많고.
중간평가까지 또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예.
응, 고생했어.
사장님과 후보자들은 이렇게 서로를 위로하며 각오를 다져보기로 하는데,
우리 앞으로 남은 시간 화이팅 합시다. 응, 화이팅! 응, 화이팅!
화이팅!
중간평가에 매서운 광풍이 휩쓸고 난 뒤 사장님과 둘만의 시간을 갖게 된 윤황용.
아유, 오늘도 고생 엄청 많이 했네요.
아이고, 아닙니다. 고생 뭐 당연히 해야 다 하는 거 과정인데요.
응, 응.
예, 예.
요번에 중간 평가에서 일 등을 못 했잖아요.
예, 예. 왜 제가 일 등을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네.
원래 조금 이렇게 할 줄 아는 게 많고 조금 좀 센스가 있다고 본인이 약간 교만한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뭐 이거는 어, 별 그 특별한 어떤 테크닉이 필요 없는. 예. 이미 아까 승부가 다 이미 끝난 것들이죠.
제가 좀 도와드릴 일 있나요? 용희 씨?
아, 괜찮습니다. 사양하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네.
어, 사양을 한다고요?
예.
<laughs>
성실성에서 약간 문제가 생겨요.
어, 제, 저도 아쉬운 게 초벌구이도 사실은 한 번뿐이 안 배웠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거잖아요, 그날.
예.
진짜 잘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역시 솜씨는 있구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아들이 이렇게 좀 영리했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예.
<laughs>
어, 정말 그, 지금 말씀하셨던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 뭉클하죠. 어, 저는, 음, 아주 오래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어, 지금 제가 올해 마흔셋인데 열아홉 살 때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살아온 시간이 엄마랑 같이 살았던 시간보다 제가 더 많이 살아왔어요.
음, 더 많네. 음,
그리고 올해는 유난히 또 그런 해인 게 어머니가 마흔삼 세, 지금 제 나이에 돌아가셨어요.
음. 아유, 일찍 가셨네.
음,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말씀들은 어, 제 영혼의 아주 깊은 곳에 상처를 이렇게 건드리는 그 그런 게 보듬어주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아니, 진짜 멋지신 아들이야. 어, 어떻게 이렇게 멋지신 분을 두고 가셨을까?
아이고, 아닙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괜히 또 제가 아픈 데를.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그냥 나는 정말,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멋진 아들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한 거야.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유, 말씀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응, 응.
네, 어서 오세요.
그렇다면 윤황용은 어떤 응대를 할까?
식사하시게요?
또다시 가게를 찾은 위장 손님들.
메뉴판은 저쪽에 있습니다.
없어요?
하지만 시작부터 왠지 느낌이 불길하다.
맛있게 드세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예, 예, 다녀오십시오.
좀 바싹 익은 거 좋아해서.
아, 예, 예.
손님의 취향을 맞추는 윤황용.
이쪽에 계신, 이쪽에 계신, 이쪽에 계신, 이쪽에 있는 누워진 음, 꼼장어들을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한번 드셔보시죠. 보통 소금구이부터 먼저 드시는데.
좀 냄새나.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손님의 불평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모습. 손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데
어, 냄새 엄청 심한데?
어, 냄새가 심하다고요? 제가 하나 실례지만 하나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일단 꼼장어를 먹어보기로 한 윤황용.
손님분
저 같으면 그 꼼장어를 먹어봤을 거예요.
사장님의 첫 번째 관문은 무사히 통과한 듯한데
특별히 냄새가 난 거라, 난다든가 그런 부분들은 저는 잘 안 느껴지거든요. 근데 느껴지신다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우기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돈 내야 돼요? 안 내도 되죠? 돈 내야 돼요? 안 내도 되죠?
음식 맛을 불평하며 돈을 안 내겠다는 손님에게 어떤 대응을 할까?
대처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약간 당혹스럽긴 한데.
딱 나왔는데 한두 개 먹고 맛이 없다고 하면 저는 그냥 가라고 그래요.
근데 정말로 기호에 안 맞으시다면, 근데 정말로 기호에 안 맞으시다면, 어, 계산하시 말씀 말해줘야죠. 대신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대신 돈은 제가 계산 안 할 테니까, 돈 받지 않을 테니까 밖에 나가셔서 어, 나쁜 소문이나 뭐 맛이 없었다 이런 말씀만 조금 어, 좀 안 해주셨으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뭔 얘기인지 알아요.
친절함을 잃지 않고 끝까지 유연하게 대처한 윤황용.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제 거듭 죄송하네요. 네. 아, 아니요. 아까 말씀드린 부분만 좀 잘 지켜주세요.
예.
그건 잘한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황용 씨한테 돈 받겠어요? 그건 아주 잘한 거예요. 그거는 주인의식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장님의 높은 평가를 받았다.
윤황용 씨는 어른이고 우재철 씨는 애기 같았었어요. 손님 대처하는 방법이.
네네. 그만하셔도 돼요. 네.
중간평가 일 위 자리에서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우재철. 위장 손님임을 다른 두 후보에 비해 센스와 융통성이 돋보였던 윤황용. 그도 최종 선발전을 앞두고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다. 지난번 사장님과의 대화 이후 사장님의 조언대로 좀 더 성실해 보기로 결심했다는데
어허이.
아이고야.
후계자가 되기 위해 지금껏 달려온 우승과 실패의 뼈아픈 시간들. 이런 경험이 후보자들조차 모르는 사이 더 값진 깨달음을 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
발자국 또 묻을 텐데 내려가면.
네, 괜찮아요.
그죠?
네.
발자국이 좀 묻을 것 같아서.
다양한 사장님의 테스트를 거치며 어느새 끈끈한 정이 든 후보자들. 하지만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경쟁자가 될 수밖에 없는 현실. 그렇게 최종 평가를 앞둔 하루가 저물어갔다. 그리고 자신감과 여유로 무장한 윤황용. 손맛보다 타고난 손재주와 센스로 매번 주어진 과제를 순조롭게 헤쳐왔는데
근데 느껴지신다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우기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새로운 다크호스로 떠오른 윤황용. 과연 후계자의 자리를 찾 드디어 결전의 날.
이제 오늘 후계자 선정의 마지막 평가를 둔 그 순간입니다. 우리 후보자들 부지런히 쥐처럼 끈기 있게 인내심 진지함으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이제 오늘 후계자 선정의 마지막 평가를 둔 그 순간입니다.
후계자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모든 것을 쏟아낼 최종 경연의 날. 노포 이 호점의 주인이 되기 위한 후보자들의 마지막 전쟁이 시작됐다.
노포. 그 비법을 이어받을 영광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그 주인공은
그리고 선택된 단 한 명의 후계자를 기다리고 있는 노포 이 호점. 누적 매출 이십팔억. 그 후계자는 과연 누구일까?
명의 이름이 현판 뒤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 마지막 이야기가 드디어 공개된다.